안녕하세요. 진잠나들목부동산입니다. 오늘 정부가 발표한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의 주요 내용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요약해드립니다. 최근 서울 및 경기 일부 지역의 집값 불안이 확산됨에 따라 정부는 과열을 조기에 차단하기 위한 강력한 대책을 마련했습니다. 첫째, 규제지역 및 토지거래 허가구역 대폭 확대. 기존 4개 구였던 서울의 조정 대상지역 및 투기과열지구가 서울 전역 25개 구와 경기도 12개 지역으로 확대 지정되었습니다. 투기과열지구와 동일한 지역 서울 전역 및 경기 12개 지역의 아파트 및 일부 연립 다세대 주택을 대상으로 신규 지정됩니다. 이번 발표의 효력은 10월 20일부터 발생합니다. 둘째, 부동산 금융 규제 강화. 수도권 및 규제지역 내 주택에 대해 시가에 따른 주담대 한도가 차등 적용됩니다. 시가 15억 원 이하는 6억 원, 시가 15억 원 초과 25억 원 이하는 4억 원, 시가 25억 원 초과는 2억 원. 스트레스 금리 상향 주담대. 스트레스 금리를 1.5%에서 3.0%로 상향 조정하여 대출 심사를 강화합니다. 전세대출 규제 1주택자의 수도권 규제지역 전세대출 시 이자 상환분이 DSR에 반영됩니다. 셋째, 부동산 불법행위 근절 및 감독 강화. 부동산 시장 교란 행위를 직접 조사 수사하기 위해 국무총리 소속 부동산 불법행위 감독기구가 설치됩니다. 넷째, 주택공급 확대 가속화. 정부는 26년부터 30년 수도권 135만 호 주택공급 목표 달성을 위해 기존 9.7 주택공급 확대 방안 후속 조치 이행에 속도를 냅니다. 이번 대책에 대한 더욱 자세한 내용은 국토교통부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